계산할 게 분명해.
후루룩 짭짭.
절대 용서 못해. 용돈은 왕창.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뻔하지. 무슨 특별한 쌀로 지은 밥에다 신선한
속눈썹 영양제예요. 좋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이번 사냥도 성공이다요.
갑자기 월급 전날인가? <laughs> 월급 전날에 갑자기 탕진해버린.
거지가 꿈이야.
엄청 말랑말랑해요, 재질이. 마스크. 짠! 마이구미. 우와. 완전 추억의 간식. 뭔가 귀여운 것들을 보내주셨어요.
귀여움이 과하다.
마플샵에서 거기서 판매하시는 굿즈입니다. 이거는 스티커인가? 스티커! 잘생긴 친구들이 있는.
아줌마 주책 맞지?
짱 귀엽다. 이거를 달아야겠어. 파우치에 달까요? 제가 매일 들고 다니는 이 파우치에 달았습니다. 도너리님의 스티커래요. 우와. 이거 선생님 브이로그에서 왠지 키링을 본 것 같은데. 짠! 이거는 디지캐럿. 옛날에 한창 핫했던 그 카드를 보내주셨어요. 완전 이거 그거 아니에요? 희귀템? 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아닌가요? 이런 귀한 물건.
짱 귀엽다. 뭔가 구리밍 쌤 같아요. <laughs> 이런 건 어디서 구하신 거지? 우와. 설명서? 설명서예요. 이거 타로 카드구나. 아, 우와. 어릴 때 이거 이만한 책 유행한 거 혹시 아세요?
안다고 말해줘요, 제발.
무서운 게 딱 좋아 이런 거. 너무 노인네요. 아무튼 짠, 여기까지입니다. 이거는 방 벽에 붙이겠어요. 짠. 이거는 캐시퍼 가챠 이런 링 모양으로 된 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저도 한번 사봤어요. 저 제일 갖고 싶은 거 나왔어요. 이거. 아싸. 이렇게.
상큼하게 터져볼래?
겨우 우겨 넣었습니다. 짠. 요 키링 열쇠고리 홀더를 사왔습니다.
눈을 뜬 이곳은
딸기 핸드폰 걸이거든요. 짠! 선물 사는 김에 귀여워서 제 것도 하나 샀습니다. 짠! 귀엽죠? 이런 데 이제 짠! 걸어줄 수 있습니다. 아주 실용적이죠? 너무 합리적인 소비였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오늘 퇴근하자마자 집 근처 핫트랙스에 갔는데 하나 남은 혜린이 버전 사왔습니다. 포토북은 이렇게 얇게 되어 있어요. 다 엽서로 돼 있거든요? 뭐야? 이렇게 다 보이세요? 다른 내용이 써있어요. 짠! 그리고 저번에도 들어있던 스티커가 다른 버전으로 이렇게 들어있네요. 와, 타로 카드 같은 느낌? 이건 또 그래픽 OMG. 진짜 진짜 귀엽다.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요. 이 포카. 그거랑 이거.
에스파 내놔. 코로나 이거 실화냐?
또 만나요.